안녕하세요, 소드입니다. 오늘은 전자기기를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 예전에 유엠피씨라는 컴퓨터가 있었는데, 유엠피씨가 뭐냐면 그 이천칠, 팔 년 그쯤 해가지고 이제 그 소-, 초소형 노트북이 있었는데 그 무렵에 이제 유엠피씨라는 게 나왔습니다. 일반 노트북, 그러니까 랩탑 노트북과 달리 좀 더 작아진, 좀 전자수첩처럼, 요즘 사람들 많이 안 쓰지만 전자사전 있잖아요. 전자수첩 이렇게 그 폴더로 접었다 폈다 하는 그런 전자수첩만한 사이즈인데 컴퓨터가 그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만한 사이즈 컴퓨터가 있었는데 이제 그 유엠피씨라고 해서 그렇게 나왔었는데, 유엠피씨는 역사가 짧아요. 왜냐면 이제 이천구 년, 이천팔, 구 년쯤 해가지고 그때 막 아이폰 나오고 이제 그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오면서 컴퓨터를 대처할 수 있는 게 많아지다 보니까 유엠피씨 시장이 이제 초소형 컴퓨터다라는 데 의미가 좀 있었지만 결국은 사람들은 이제 유엠피씨를 잘 안 쓰게 되고 휴대폰으로 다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노트북은 아예 사이즈가 더 커지고 고사양의 게이밍 노트북 이런 거는 계속 지금까지 발전을 해서 나오고 있는데, 초소형 사이즈 노트북으로는 이제 유엠피씨라는 거는 이제 그 시장이 확 죽었고, 정말 그냥 노트북은 노트북다운 일반적인 랩탑 같은. 자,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오래된 넷북인데, 넷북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작은 사이즈 노트북이 나오기는 했어요. 하지만 이 넷북 나오기 전에 유엠피씨라는 게 있었고, 유엠피씨는 더 작은 초소형 사이즈입니다. 근데 그 유엠피씨라는 걸 만들던 여러 중소기업 브랜드들도 많았는데, 한국에서 와이브레인이라는 어떤 회사가 있었고, 그 와이브레인에서 나온 유엠피씨, 그게 바로 이, 이겁니다. 와이브레인 비 원이라는 유엠피씨고, 현재 여기에 윈도우 엑스피가 깔려 있어요. 윈도우 엑스피 그 이후에 나온 걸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양이 딸려서 이제 클로즈업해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와이브레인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와이브레인 비 원이라는 유엠피씨입니다. 벽돌처럼 생겼죠? 뒤에 전원부가 있고, 이제 그 예전에는 웹캠을 많이 썼, 썼는데 요즘은 사람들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마우스, 마우스 패드라고 이렇게 있지만 화면이 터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뒤쪽에 보시면 스타일러스 펜 같은 게 있는데 감압식으로 클릭이 됐는데 제가 이건 확인해 보니까 좀 안 맞더라고요. 포인트 지점이 안 맞아서 좀 이따 켜서 보여드릴게요. 뒤에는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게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 나온 지 오래돼서 배터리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충전, 충전을 하면 오래가지 못하더라고요. 한 시간 반 정도 쓸 수 있는 것 같고, 제가 중고로 거래를 할 적에 대용량 배터리를 같이 이렇게 판매자분이 이렇게 묶어서 주셨는데 대용량하고 사이즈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대용량 같은 경우는 끼면 많이 묵직해집니다. 이만큼이나 튀어나온 거예요. 아주 무거워졌고, 대용량 배터리를 끼운 김에 한번 켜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아, 참고로 여기는 유에스비 포트인데 이 뚜껑 부분에 요 플라스틱 부분이 다 삭아서 끊어져 버렸어요. 원래는 이게 떨어지지 말라고 고정이 되어 있는 그런 플라스틱 그 와이어가 있었는데 이게 다 끊어져서 너덜너덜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건, 음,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정도 더 있었으면 웹캠 같은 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안 쓰니까 이런 거 넣지 말고 그냥 이거 화질이 좋지도 않은데 그냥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더 있었으면 싶은 그런 아쉬움이 있고, 근데 오래된 기기니까 뭐 그런 거 바란다고 해봤자 뭐 <laughs> 아직까지 이 회사가 있었다면, 있다면 계속 신기종을 꾸준히 발매를 해줬다면 그럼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그렇게 기대할 일은 없겠죠. 그리고 옆에 홀드라고 되어 있는 버튼이 보이고, 충전하는 곳 단자가 보이고, 마이크, 헤드폰, 전원이 여기 있습니다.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이 제품은 나온 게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 정도에 발매를 했고, 그 당시에 쓰이던 오에스가 윈도우 엑스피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윈도우 엑스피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부팅 속도가 좀 빠른 편이에요. 실제로 원래 옛날 제품보다 빠른 편인데 그건 아마 이 전에 이제 그 가지고 계셨던 전 주인분께서 하드를 에스에스디로 교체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드 대신에 지금 에스에스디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정겨운 소리가 들리네요. 문제는 여기 들어있는 에스에스디 용량이 삼십이 기가밖에 안 돼요. 그래서 뭐 사실 실질적으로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여기 인터넷 익스플로러 설치되어 있고 크롬도 설치를 했는데 어차피 다 지금 업데이트 되면서 엑스피, 윈도우 엑스피에서 이제 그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이제 다 중단됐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뭐 인터넷 아무것도 못합니다. 와이파이 켜놓으면 와이파이도 잘 잡히긴 하는데 지금 뭐 어차피 여기서 인터넷 할 건 아니고 일단 끄고 보여드릴게요. 이거 꺼놓으면 뭐 전력이 조금 덜 달지 않을까 싶은데, 오른쪽에 엄지손으로 마우스 포인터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터치 방식으로도 할 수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이건 아마 옵션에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마우스 버튼이 왼쪽 손에 있어서 이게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마우스를 오른손으로 하니까 버튼 클릭하는 게 좌, 좌클릭, 우클릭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 참고로 이 기종에 지금 게임이 두 개가 깔려 있었더라고요. 일단 여기 깔려 있는 게 디아블로가 깔려 있는데 잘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잘 돌아갑니다. 지금 게임 파렌드 택틱스 투를 돌려봤는데 이것도 잘 돌아가네요. 고전 게임이죠. 시뮬 알피지 게임 중에서 아주 명작으로 손꼽히는 작품인데 오랜만에 이렇게 소형 피씨에서 돌려보네요. 제가 참 좋아하는 게임을 돌려보고 있는데 고전 게임이죠. 둠 투. 제대로 돌아가줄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제 벌써부터 소리가 끊기는 게 들리시죠? 살짝 끊기는 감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건 어려울 것 같고요. 소리도 끊기고 음, 좀 아쉽네요.
그렇게 제가 여러가지 게임을 돌려보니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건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옛날 고전 도스 게임이나 <laughs> 윈도우 게임 몇 개를 돌릴 수 있는 게 전부인데 소리도 제대로 안 들리고 끊기네요. 영상 파일이 잘 돌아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파일도 재생이 잘 되긴 하는데 프레임이 좀 끊기거나 소리가 끊기거나 이런 현상이 있어서 정상적으로 영화를 보는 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이 좀 저용량인데도 불구하고 매우 끊깁니다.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조금 더 저용량인 파일을, 해상도가 낮은 영상을 한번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영화를 보는 건, 음, 글쎄요. 지금 외장하드에서 파일을 옮기는 중인데, 어, 이렇게 용량이 큰 걸 옮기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문제는 아주 뜨거워집니다. 이 위에 판은 손대기 힘들 정도로 뜨끈뜨끈합니다. 그리고 여기 배터리 중앙부에 이렇게 망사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이제 가운데 팬이 들어가고 팬으로 이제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데, 잡고 있으면 이 아랫면은 괜찮아요. 아래는 오히려 뜨겁지가 않은데 윗면이 뜨거워서 잡고 있으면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어도 뜨거워져서 좀, 아, 그 이렇게 들고 있기가 불편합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이렇게 키패드가, 쿼티 패드가 이렇게 양옆으로 갈라져 있는데 뭐 이걸로 타이핑하는 거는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사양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용량 큰 걸 옮기고 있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네요. 아, 다 옮겨졌네요. 참 오래 걸렸습니다. 와, 지금 이게 엠케이브이 파일인데 큰 용량으로 영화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프레임이 아주 많이 끊겨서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고 있고 자막도 소리도 다 따로 놀고 있고 소리 끊기는 거 들리시죠? 와, 이건 이제 테스트 구동, 구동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해본 건데 바로 지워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와이브레인 b1 유엠피씨를 보여드려봤습니다. 모든 게 너무 느리고, 자, 이렇게 와이브레인 비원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렸는데 아쉬운 게 많아요. 그래도 뭐 갖고 싶었던 거 중고로 싸게 잘 샀으니까 뭐 어떻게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쓰긴 하겠지만 모르죠. 저도 이제 이거 갖고 있다가 애물단지라는 생각이 들면 중고로 또 팔아버릴지 몰라요. 제가 중고로 판매하게 되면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싸게, 아무튼 뭐 장난감이나 피규어 같은 거 말고 이렇게 전자기기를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 뭐 요즘은 휴대할 수 있는 컴퓨터 더 좋은 거 많으니까 이런 애물단지 쓰지 마시고 좋은 거 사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그럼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